비록
비록 모든 사람이 먹지만 everyone 단수, 모든 사람이 먹음에도 마케팅 하는 사람들의 어려움은 뭐 하는 거야?
이렇게
아는 거죠. 뭐라는 거야?
사람
무엇을 사람들이 먹고 언제 먹고 어떻게 먹고 누구와 먹는지 아는 거죠.
언제
음식 먹는 행동은 매우 상황적인, 상황에 따라 달라지는 거라고 도치된 문장이죠.
상황
얘가 동사고 얘가 주어지. 그 사람이 뭐 하는 거? observe 한대. Observe 뭐라고 했을까요? Observe. 관찰하다? 라고 해놨니? 위에.
프린팅 딴 거 갖고 왔어.
안 가져갔어, 프린트도?
저기
아, 그래? 어떻게, 뭐라 나왔어?
말해.
말했다? 말했다 어린 것 같네. 그죠? 이 사람이 누구야? 상무죠. 그리고 general manager죠. 뭐에? Licensing? Licensing?
자격을
허가와 판매 부서의 매니저인 거죠. <coughs> 스크립 이 회사에. 이것을 의미하죠. 뭘 의미해?
때로
때때로 사람들이 실제로 행동한다는 걸 의미하죠.
행동
다르게, 뭐랑 다르게? 그들이 말하기에 그들이 한다고 하는 것과 말하는 것과 다르게 행동하는 거죠. 그리고 얘랑 얘랑 표현 구조지? 그 사람들이 때때로 행동하고 다른 사람들은 뭐해? 바꾸죠. 그들의 행동을 바꾸지. 뭐에 기초해서?
특정한 컨디션
특정한 컨디션, 상태와 조건의 상태에 기초해서 바꾸는 거죠. 음식의 선택은 아마도 의존하는데 뭐에 의존해?
그들
어떻게 그들이 느끼고 그들이 누구와 있고 어떤 옵션이 이용 가능하며 그리고 and so forth, 기타 등등 같은 것에 의존하죠. 물론 음식의 선택은 의존하는데 뭐에 의존해?
음식 다른
다른 영향에도 의존합니다. 또한 그리고 중요한 건 알 것 같은데 단어 들어가면 좀 조심할 거고 cultural한 것도 의존하고 사회적인 것도 의존하고 가족 같은 것도 의존하는 거지. 그렇죠? 근데 cultural한 건 뭐냐면 뭐야?
채식 지역 음식
채식주의거나 지역의 음식 사는 거, 이게 문화적인 거 얘기하는 거고 그리고 또 사실 사회적인 거는 좋은 식당과 레스토랑을 열망하는 거죠.
좋은 음식을 열망하는
그리고 가족적인 가족인데 뭐야?
분.
남편과 와이프 또는 와이프가 메뉴의 결정 만드는 거, 이런 것들에 영향을 받는 거지.